네, 오늘도 용인 스노우피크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2박 3일 예약했는데요. 여기가 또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다고 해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저번에는 A1 사이트를 예약해서 지면 때문에 A2 사이트에서 이용을 했고, 지금 여기는 잔디존이 아니고 파쇄석입니다. 오토캠핑 7번입니다. 7번. 저번에는 에버랜드를 이제 갔지만 이번에는 뭐 민속촌이나 뭐 주변 카페를 이용하려고 여유롭게 2박 3일을 잡았는데 감기가 조금 걸려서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여서 제가 뜻하지 않은 기회를 <laughs> 얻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혼자 캠핑을 왔습니다. 오늘도 평일이라 그런지 1번 사이트는 있고 이 중간, 제가 7번이거든요. 이 중간에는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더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여기가 눈이 좀 내렸나 봐요. 그래서 좀 겨울 느낌을 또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도 많은데 또 급하게 빨리빨리 쳐가지고 아기를 또 따뜻하게 또 공간에 또 있어야겠다 이런 게 없으니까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또 점심을 또 안 먹고 왔어요. 그래서 이 마트에서 간단하게 이제 장을 봤는데 점심에 먹을 장도 같이 봤어요. 햄버거랑 <laughs> 또 설치하려면 또 오면 또 써야 되니까 에너지 드링크 몬스터 한잔 하고 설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모처럼 의자를 먼저 설치하는 것 같아요. 초입길 오고 있는데 눈이 이렇게 나무에 쌓인 걸 보고 가슴이 좀 벅차더라고요. 저희 동네에는 눈이 이렇게 안 왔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눈 대신 비가 내렸거든요. 햄버거 제로슈가. 여기는 이제 눈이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보는 저 시선에 저쪽은 눈이 많이 쌓여서 눈먹대기 좋습니다. <laughs> 웃음 절로 납니다. 아, 이게 바로 캠핑에서 제가 한 육아 캠핑은 캠핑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빨리 설치를 해서 아기 생각에 또 와이프 생각에 마음만 급하고 촬영도 하고 싶고 또 잘 챙겨주고 싶고, 이게 제가 두 명이었으면 좋겠었는데 혼자라서 그게 다 안 되다 보니까 아쉬웠는데 오늘 비로소 캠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햄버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뭐 치킨이나 피자를 더 좋아하죠, 햄버거보다는. 원래는 화량 캠프에서 나이가 좀 드신 분이 햇빛이 쫙 내려오는데 햄버거를 하나 딱 들고 헤드셋 딱 켜고, 야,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어요. 네, 정말 낭만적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캠핑장에서 점심은 햄버거구나, 낭만버거구나. 그때부터 햄버거가 좋아졌어요. 설치 시작해보겠습니다. 연결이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연통도 설치 완료했습니다. 아, 일자로 잘 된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볼까요? 네, 기울지 않게 일자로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스노우피크 매장에서 네, 체크하면서 구매한 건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몇 킬로나 될까요? 이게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미리 장작을 준비 못해서 와서 구매를 했는데 22,000원. 타키비 장작 프로라고 합니다. 되게 무슨 매장에서 용품 구매한 것처럼 네, 박스로 잘 포장되어 있는데요. 이걸로 오늘 장작 화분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이게 그냥 의자에서 지금 망가져서 떼었을 때 그런 느낌인데 되게 매끈합니다. 오래 탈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오늘 써보겠습니다. 오늘 이너 텐트가 없죠. 지금 제거된 상태인데 이너 텐트 대신에 또 야전 침대를 하는 게 보통이겠지만 저는 오늘 더 미니멀하게 <laughs> 야전 침대 그런 거 없이 네, 지라솔 발포 매트에다가 우드퓨엘 에어매트를 깔고 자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억나죠? 심폐소생술. 셋, 넷, 다, 여, 육. 바람이 잘 안 들어간 이유가 있었네. 아이씨, 어쩐지 이게 그럴 리가 없는데 바람이 한쪽에 구멍이 열려져 있습니다. 베개가 머리 쪽입니다. 밖으로 튀어나온 곳이 난로까지 딱 키면 됩니다. 세팅 완료. 아, 이러면 중요한 건 다 끝난 것 같아요. 오늘은 맥주하고 큰 거, 작은 거, 세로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토치까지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산화탄소 감지기 한 대랑 이렇게 두 대 양쪽으로 설치해놨습니다. 저녁 식사까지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아, 준비는 끝난 것 같네. 잠자리도 여기 에어매트 위에 저쪽 피알라벤 폴라죠. 폴라 침낭 갖고 왔습니다.
미니멀하게 갖고 와도 맥시멈이랑 그렇게 <laughs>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천천히 촬영하면서 하긴 했지만 또 오래 걸리긴 했네요. 뭐 앞에 이 햄버거 좀 먹고 시작을 하긴 한 것도 좀 감안하면 뭐 1시간 15분? 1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장자 개수가 얼마 안 돼서 황혼난로는 이따가 어두워지면 그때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고, 지금은 좀 주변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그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저 길로 쭉 오셔서 이게 입구입니다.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네, 오토캠핑 사이트 입구고요. 바로 7번 사이트 나오고 계단식으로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 이렇게 순으로 됩니다. 다 좋은데 한 가지가 좀 아쉬운 점이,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저기 빨간색 보이시죠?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차량 옆에 간이 소화장치입니다. 네, 7번하고 저쪽 맨 끝에 1번 사이트 바로 옆에 양쪽에 있는 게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어쩔 수 없지만 감성은 좀 떨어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날 좋습니다. 이렇게 <laughs> 여유로운 캠핑은 정말, 사실 오늘 눈이 좀 쌓여가지고 차은이가 보고 싶었어요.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캠코도 너무 보고 싶고, 왜냐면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왔으면 저기 보이시죠?
There's something about the way she laughs and the way she always dances when she thinks nobody sees.
눈 쌓인 데에서 얼마나 이제 어드벤처 스타일로 걸음마 하면서 놀았을지 좀 상상이 돼서 떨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도 그린 건 사실입니다.
And when she's gonna miss her soul, I tell her, baby, please don't go.
영상통화를 해야겠죠. 영상통화하고 맛있는 것도 한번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I think you should stay with me.
오늘 저만 맛있는 거 먹을 수 없으니까.
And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가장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멀어요. 저 끝에 있어, 저 끝에.
Oh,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관리동은 여기고 카페나 저기 용품점 가려면 저 뒤로까지 가야 됩니다.
Have you ever been in love?
차로 웬만하면 움직일 것 같은데 또 저는 한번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오늘 같은 날 걸을 수 있죠. 또 가족끼리 같이 오면 또 당연히 차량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걸어서 한번 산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지금 보이시는 게 오토 캠핑존이죠.
Then you've been in love.
네, 오토 캠핑이고, 옆으로 이렇게 오면 이렇게 D 캠핑 잔디존 D 사이트부터 시작됩니다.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가장 위에 있죠. 그리고 돌면 저 앞에 있는 게 주바코, 네, 숙소가 있고, 그 오른쪽 위쪽에 텐트 스위트라고 다 몸만 오면 되는 <laughs> 캠핑장입니다. 우드앤본하고 보아 콜라보했던, 그래? 진짜 크다. 와, 행사용 이게 화롯대입니다.
Kinda turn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너무 잘 꾸며놨습니다.
요즘 다시 가고 싶은 나라로 핀란드가 자꾸 생각이 나는데 정말 라플란드 감성인 것 같아요. 또 눈까지 오고 이렇게 도시 느낌으로 또 와, 여기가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은데 정말 잘 꾸며놨어요. 정말. 네. 정말 잘 꾸며놨고, 아, 이게 티피 텐트까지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laughs> 팩을 던져가지고 이렇게 박을 수 있는 이런 게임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참여를 하고 싶네요, 진짜. 아, 이런 감성 너무 좋죠. 저는 왜 이런 게 좋을까요? 이런 거. 아, 이런 흔적들. 아, 네, 아주 좋고. 네, 가장 이쁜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면 눈이 자연스럽게 이제 지붕에 <laughs> 쌓여 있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산타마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원래 캠코와 이제 차원이랑 같이 왔으면 오늘 저녁을 여기서 이제 먹으려고 예약을 해놨었어요. 여기 예약을 해놨었는데 편하게 먹으려고 취소했습니다. 오늘 저 혼자 쓸쓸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카페고, 왼쪽 카페고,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 오른쪽은 이제 레스토랑입니다. 네. 그리고 뒤에 돌면 용품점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용품 촬영하지 않고 제가 딱 갔다 올게요. 캠핑용품 잘 보고 왔고요. 조금 그냥 온 김에 하나 살까 했는데 잘 참았습니다. 지금 좀 미니멀하게 좀 정리를 오히려 하고 있어서 드리는 것보다 이제 좀 비우는 걸로 지금 기준을 잡아서 열심히 실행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컬러로 나온 신상인 것 같아요. 이야, 안에 조명을 켜고 나왔는데 이야, 이쁜데요? <laughs> 이렇게 있고, 이제 난로도 켜고 화목난로도 시화해서 오늘은 이제 마무리하고 안에서 즐겨보겠습니다. 아, 이제 켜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달궈주고, 감성 있는, 이게 사실 열기가 와가지고 잘 타면 당연히 훈훈해지는데 또 높이에 따라서 위아래가 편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훈훈해지지 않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이 팬히터까지 트니까 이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훈훈해진 것처럼 <laughs> 보는 맛도 있고 실질적으로도 너무 따뜻하니까 네, 이 두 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 불멍 즐기다가 장작 다 쓰면 이거 난로 켜놓고 오늘은 자면 동기형 침낭까지 갖고 왔으니까 오히려 반팔 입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자연배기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화 현상 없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잔으로 마셔볼게요. 저번에 여기 와서 47,000원 주고 구매한 이거 갖고 놀다가 기스가 좀 많이 났는데 티타늄 소주잔인 것 같아요. 이걸로 제가 오늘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유롭기도 한데 아이러니하게 좀 외롭기도 하고 좀 만감이 좀 교차하는 것 같아요. 방금 또 와이프랑 또 통화를 했는데 아기도 너무 보고 싶고 이번엔 또 2박 3일로 잡았는데 제가 공교롭게 또 이번엔 또 혼자 오다 보니까 그래도 눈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2박 3일 다 채우지 않고 1박만 오늘 하고 내일 좀 여유롭게 늦은 퇴실로 이제 가는 걸로 했습니다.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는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여유롭게 보내다가 천천히 뭐 잠이 오면 낮잠도 잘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번 산책도 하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캠핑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타프도 설치하고 이제 세팅을 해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약은 이제 그 손님이 해주셨지만 제가 체크인을 먼저 해서 망치를 이렇게 착 치고 있는데 조금 이게 맞나 싶기도 했어요. 네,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해 주시고 또 인터뷰도 잘 응해주시고 또 결과물을 보니까 그런 추억들이 하나하나 남네요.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작은 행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저도 열려있는 마음으로 뭐 거리가 조금 멀더라도 너무 멀면 안 되지만 조금 제가 기준했던 것보다는 유연하게 할 용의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침낭을 피고 세팅을 잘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카톡이 왔어요, 와이프한테. 자, 육회랑 연어 그리고 김치전, 들깨 미역국 제가 주문해줬었거든요. 저녁 먹는다고 <laughs> 차원이 살짝 나왔는데 지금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한 새벽 1시에서 1시 반 정도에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난로가 도중에 이제 기름이 다 소진이 돼서 꺼졌는데 생각보다 이제 기름 채우고 또 <laughs> 하기가 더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동계 침낭도 있고 <laughs> 침낭 속으로 쏙 들어가서 잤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죠? 오늘 에스프레소는 모카포트 2구짜리로 네, 감성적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잘 톡톡 넣어줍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최대한 끝까지 소주컵으로 딱 양쪽으로 이렇게 놔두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솔로 캠핑을 오랜만에 했는데 정말 재밌기도 했고 또 쓸쓸하기도 했고 여러 만감이 교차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가족의 소중함도 느꼈던 시간이고요. 날 따뜻할 때 관리동 옆에 있는 또 C존을 예약해서 또 잔디밭을 뛰어놀 수 있는 차원이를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낭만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